일어나시면 다 뒤에도 안 보이시고 막 그 농담 삼아서 사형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손 흔들어 달라고 하고 이런 거는 괜찮아요. 아셨죠? 네, 그리고 양옆으로 이렇게 앉아서 흔드시는 건 괜찮아요. 의자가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선에서. 아셨죠? 그리고 서 계신 분들도 이런 건 괜찮아요. 아셨죠? 네, 이렇게 흔드시다가 집에 가시지만 않으면 돼요. 아셨죠? 자, 여러분들. 근데 이게 하다가 걸려 넘어질까봐 좀 그렇다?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은 제가 할게요, 무대에서. 자, 나팔바지 시원하게 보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이게 어떤 곡이 방송에 나갈지 모르니까 나팔바지 보내드릴게요 하면 여러분들이 소리를 미친 듯이 질러주셔야 돼요.
네.
우리 앞에 어린 친구들도 할 수 있죠? 좋아요. 그러면은 삼촌 갈게요, 나팔바지. 자, 갈게요. 그럼 여러분들 나팔바지 보내드리겠습니다.